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4일 새벽 2시 40분입니다. 차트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저희가 기다렸던 조정은 오지 않고 그냥 와버렸습니다. 이번 상승에 대한 1차 목표치가 도달해버렸어요. 뉴스 살펴보면서 다음 자리 이따 한번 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최근 반등세 단기적일 수도 있다. 9750선으로 후퇴할 수도 있다. 낮은 거래량 등을 감안하면 이 같은 회복세가 단기적일 수도 있고, 그죠? 하루 이틀 사이 9750선까지 다시 후퇴할 수도 있다는 분석을 낳게 하고 있다. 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네요. 네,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왜 떡상했나 전망은 네. 네, 뭐 일단은 저도 백트 런칭에 맞춰 도미넌스를 유지 높여 본격적으로 시장을 불리는 것을, 네, 이 모습, 그죠? 어떤 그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9월 1일에 코드 공개하던 텔레그램 감감무소식, 뭔가요? 네. 텔레그램의 암호화폐 프로젝트 톤이 업데이트 소식이 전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네. 텔레그램에서 암호화폐를 만든다고? <laughs> 자, 코인 시장 위축에 중소거래 사이트 문 닫는다. 네. 이게 좀 제가 신경 쓰고 있는 중요한 뉴스입니다. 여러 가지 거래소들이 지금 이제 뭐 폐쇄하고 돈이 없어서 뭐 문을 닫고 벌금에 처해지고 이런 식으로 사라지게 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고, 기존 거래 사이트의 약 80%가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우리나라들 쪽은 같은 경우는 빗썸은 중국 자본, 코인은 러시아 자본에 넘어갈 것이라고 전망이 나오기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흑자가 나고 있는 기업, 그래서 거래소에 투자를 하시는 게 그나마 현명하지 않을까. 그나마, 그죠? 그나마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알트 시즌 기대감 약화, 이더리움 140달러 급락 전망, 리플은 얼마까지 빠진대? 뭐야? 그죠? 네, 그죠? 네. 뭐 리플에 대한 이야기는 어딨냐?
그래요. 그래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아마 아직까지 알트코인 시장 오고 있지 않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겠고, 네. 비트코인 황소가 돌아왔다. BTC 시총 점유율 70% 돌파. 참 별의 별일이 다 있습니다. 그죠? 별의 별일이 다 있네요. 어떤 쪽은 아니다, 약세장이다. 어떤 쪽은 강세장이다. 지금 긍정론과 비관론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크레이크 라이트 55만 개 비트코인 지급 권고에 이의 제기. 그냥 줘버려라 얘야. 이런 걸 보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걸 악재라고 막 선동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탈중앙화 화폐에 대해서 장기적으로는 이게 풀리고 나눠지는 게 좋은 게 아닌가요? 이런 참 얘기를 하고 있던데, 돈이라는 게 그렇게 움직이지는 않죠. 네. 자, 얘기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죠? 우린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트 어때 보이세요? 네, 이게 주 차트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 1차트가 아니라 이게 5분 차트입니다. 굉장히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죠? 유사한 모습 나오고 있죠. 좋아요. 나쁘진 않고요. 좋은 모습이 나와졌고, 우리가 이제 달러 차트도 같이 병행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이제 지금 중요한 시기니까 달러 차트도 같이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어제 제목이 가슴을 두 방 때리고 외친다 와칸다 포에버. 네. 제가 꼭 큰 상승을 조금 예상하고 있을 때, 견적을 내고 있을 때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려요. 사실 이번에는 좀 많이 아쉽게도 매수가를 잡지 못했습니다. 잡아내지 못하고 그냥 가버렸어요. 그래서 아마 배짱 가슴 두 방 치고 만약 달려드신 분들이 아마 큰 수익을 취하셨을 것 같은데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또 기다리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공식 시황 자체를 1200만원 전후 정도에게 말씀을 또 드렸고, 그리고 44시간 20, 12, 12의 쌍바닥을 확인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그걸 기다리고 아마 좀 잡아내려고 뚫어져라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직까지는 유효한 상태고요. 아직까지 유효한 상태고, 그 자리는 꼭 나오면 한번 도전해 보실 그럴 만한 자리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우리가 강력하게 매수를 노릴 수 있는 자리가, 달러로는 9,980불, 9,900만 달러 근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탈하면 좋지 않습니다. 9,600달러, 9,680달러 이탈하면 좋지 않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이 자리도 줄지 안 줄지 몰라요. 그리고 옆으로 계속 간다면은요. 옆으로 계속 간다면, 예, 우리가 4시간상 이제 22평도 아니지, 12평, 22평 올라오게 되면 그때 분할 매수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타이밍 놓쳐버려서 좀 아쉽고요. 그렇지만 어쩌겠어요. 파동이 너무 예뻤어요. 너무 예뻐서 제가 어제 방송을 이 시간대 켰거든요. 요 시간대 켰었는데, 한 번은 빠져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했습니다만은, 아니나 다를까 그냥 올려버렸습니다. 그냥 올려버리고 거래가 줄길래 약간의 조정 정도 주겠지 싶었는데 이거밖에 안 주고 그냥 가버렸어요. 요거 줬어요. 요거. 이걸 조정을 받았다라고 주장하기엔 좀 껄끄럽죠. 그죠? 그리고 오늘 만화제 보니까 여기서 이 조정을 주더라고요. 사람들도 조정, 친구 같은 경우도 뭐 조정 없이 간다, 뭐 조정 없이 가노, 뭐 이러면서 이런 얘기가 있는데 요것도 조정이죠. 그죠? 이런 조정세의 모습이 어떨 때 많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어떨 때 나왔는지 말이에요. 이런 모습. 그리고 이 파동이 너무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 파동이 너무 예쁘고 제가 이 파동을 못 잡아서 너무 죄송스럽고 송구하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이 파동을 제가 봤다면 제가 자버렸거든요, 이날. 너무 피곤해서 쭉 그냥 쭉 자서 여기까지 자버렸어요. 그런데 봤다면 잡아드릴 수 있었겠지만 이때는 또 제가 업무를 한참 바쁘게 하는 시간이라서 또 못 잡아내고 딱 차트를 켜보니까 이제 벌써 여기가 와 있더라고. 그래서 공부방 때 이 차트가 파동이 충격파일 수도 있다. 충격파일 수도 있다. 근데 제가 또 이렇게 말을 했죠. 여기서 적극적으로 노릴 자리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죠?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라는 말씀 또 같이 드렸었단 말이에요, 그때. 근데 여 포인트에서 충격파라는 그런 아주 멋진 파동이 나와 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수 공식에 대해서 좀 다 대력 있으신 분들 매수 잡아볼 만한 위치가 되었고, 이 파동도 지금 이제 상승 1, 2, 3, 4, 5파가 나와 있으니, 그죠? 대략적으로 디테일하게는 안 보겠습니다. 뭐 제 방송을 또 저희 공부방에 있는 실님이 보시고 또 뭐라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디테일하게 파동 카운팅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대략적으로 두루뭉술하게 해도 크게 뭐 상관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공부방에서도 그렇고 고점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어요. 보여드리면, 자, 여기서도 보여드리면, 자, 여기 있죠? 자, 윗꼬리 매도 15 시도해보는 자리 10시 49분, 그죠? 10시 49분이 매도 시도해보는 자리다. 10시 49분 여기죠? 여기, 그죠? 요 자리. 그죠? 그런데 거래가 또 증가됐기 때문에 빠져도 한 번은 반등이 또 올 것이다. 그죠? 한 번은 반등이 더 올 것이다. 그리고 제가 나머지 거는 공부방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건 확신하죠. 11시 54분 왔다 고점 지렸죠? 왔다 고점 11시 54분. 요 캔들이에요. 요 캔들 54분. 1분 봉으로 볼까? 54분. 요거 탁 때리면서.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고점 신호를 여기서 확인하는가요? 아니면 여기서 확인하는가요? 제가 이거 딴짓 좀 하고 있었긴 한데 아마 요 정도에서 확인했을 겁니다만 요거 깨질 때, 매물 때, 요때 확인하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매매 프레임이 이제 큰 프레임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노리려고 하시면 크게 다칩니다. 물론 여기를 노리실 수도 있겠죠. 정말로 디테일하게 보시는 분들은. 하지만 저는 1분 시간봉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1시간봉에서 발산된 볼밴드 재발산 신호인 가점에서, 그리고 이 양봉에 대한 거래량보다 그 다음 양봉이 거래량이 줄어들었고 음봉이 떨어지는 걸 봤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 다음 반등, 이 거래량이 끝날 때쯤이었죠. 11시 54분. 네, 11시 54분이니까 이 끝날 때쯤 시간에 이 거래량이 54분이면 5분밖에 안 남았잖아요. 근데 이 거래량보다 작더라고. 아, 이거는 고점이다. 1시간 파동에 대한 고점 신호다라고 거의 확신을 하고 말씀을 드렸죠. 빵이니까 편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공개방에서는 이런 말을 좀 편하게는 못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때 그럼 지금 다 팔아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제가 받기가 두렵기 때문이죠. 1시간 파동에 대한 고점 신호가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실제로 꽤 많은 하락을 보여주게 되죠. 이 정도면 사실상 얼마죠? 1280에서 뭐 1270, 뭐 한 이 정도면 얼마나? 얼마 정도 되나? 5만원? 5만원에서 뭐 50불 이상? 비트맥도 치면 꽤 큰 겁니다, 이거. 네. 그래서 이 분봉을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봤었고, 그리고 제가 이 포인트를 제가 눈으로 봤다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지 않았을 리가 없을 텐데, 방송을 못한 게 너무 너무 후회가 됩니다. 왜냐하면 제 이 자리에서 이 매수가가 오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매수가가 오지 않았고 그냥 가버렸기 때문에 제가 그 경우의 수 중에서 그냥 가버리면 기다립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부분의 분들, 저희 기본 공개방에 계신 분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까?
한편으로는 뛰어들어서 추격이라도 해보지 그렇게 예쁘다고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시황이 말씀드리면서 두 가지가 공존해 버리는 거야. 파동이 너무 예쁜데 그래도 우리 원칙은 눌림목에서 탁 돈줄 주고 들어가는 게 제가 원칙으로 계속 강조를 드렸었는데, 이걸 지금이라도 추격이라도 들어가 보실 수 있을까? 추격해 보세요라는 말 드려. 혹시라도 빠지면 그 질책 다 받기 싫은데, 그런 안타까움, 소심함이죠 어쩌면. 그런 것과 그래도 한편으로는 또 조금이라도 차트랑 담력 있으신 분들은 또 돌파 매수라도 도전해봐라 라는 의미로 방제를 좀 강력하게 그렇게 들었고, 매수를 적극적으로 노려도 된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그래도 한편으로는 또 대응이 가능하신 분이나 차트를 어느 정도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이나 좀 속된 말로 간땡이 큰 분들이 그러죠. 그런 분들은 또 현재가로 긁어버리실 수도 있을 정도로 그 생각도 좀 들었었죠. 자, 어쨌든 저희가 그런 상태에서 큰 조정 없이, 목표가에 대한 조정 없이 이제 여기가 더 올라가면 이제 매수가를 조정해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기는 드렸습니다만 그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질책하거나 그렇게 할 말씀 생각은 없고요. 아쉽다는 생각은 들죠. 22평에 도전 한번 해보셨으면 어땠을까? 한번 해봤으면 어땠을까? 그쵸? 지나가고 나니 확신이 들어버리니까 또 이런 말씀을 또 하게 되네요. 자, 뭐 어쩌겠습니까? 지나가버린 배 보내주고 우리는 다음 전략을 취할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자, 지금 자리는 우리 목표가였습니다. 1280에서 1300 사이 정도. 그리고 1차 목표가에서 수평선 목표가가 와버렸어요. 바로 그냥, 그죠? 그래서 못 잡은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이야기고 지나가버린 이야기니 잠시 내려두고요. 저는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의 눌림과 조정 후에 다시 재돌파하는 그런 그림을 좀 더 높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빠질 거다, 또 빠진다, 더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여기서 막 쫓아 따라 붙어라 라고 주문을 하지는 못하겠어요. 그리고 사실상 수렴의 이탈 방향에 있어서 어디로 갈지 정확하게 예상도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파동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너무 예쁘게 나왔고, 피보나치를 대보는 쓸데없이 막 대보지는 않아요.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 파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냥 크게 봤을 때 61.8% 이 자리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1210만원 자리가 열려 있게 되는데요. 1210만원 자리를 줄지 안 줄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가게 된 길을 바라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이 그림을 머릿속에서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겠다. 하지만 일단 38.2%에서 61.8% 사이는 매수에 대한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손절은 감행해야죠. 당연히. 네, 첫 출발 파동이니까. 그죠? 지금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그냥 올라간다면 또 기다리세요. 아깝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올라가 버린다면 기다리셔야 돼요. 기다리고 이 조정파 상단에 대한 되돌림을 이 파동 끝까지 다 보고 기다리셔야 돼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손절을 여기서 걸으셨어야죠. 그죠? 왜 지금 여기서 손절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손절 타이밍은 지나갔습니다. 반등 확인하셔야 합니다. 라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이 반등을 보고 그렇게 말씀드렸죠. 한 번은 깨져도 괜찮습니다. 이 자리는 손절로서의 가치보다는 여기에 반등이 나오면 여기가 더 손절로서의 기준점이 높습니다. 손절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대로 들고 있으셨다면 지금 또 수익권으로 돌아가셨을 거고요. 만약에 또 여기서 손절하신 분들, 제가 걱정하고 있는 여기에 손절하신 분들이 다시 매수를 못하고 구경하고 계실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이 조금 걱정스러워요. 그렇지만 그분들은 제 시장에 잘 따라와 주셨을 테니 그분들은 여기서 수익이 실현되셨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조금 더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1240만원 선, 1242만원에서 5만원 사이 라인 선을 노려봐야 되겠고요. 또 여기에 연장파가 발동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연장파의 발동 조건이 무효화 어느 정도 하려면 저거 4시간 캔들 요게 거래량이 적은 상태에서 음봉 마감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통통통통통 콩 이렇게 따질 가능성이 커요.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지금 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시간 프레임으로서는 이 4시간 캔들 아직 확인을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를 고점으로 생각을 하고 단파를 종파로 보고 있겠습니다. 네, 그렇게 일단은 생각을 하고요. 네, 저는 뭐 그쵸? 네, 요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카운팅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가 됐거든요. 그래서 뭐 정확할지 아닐지는 몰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 이 부분의 파동은 거의 ABC파였기 때문에 이 친구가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될 신호예요. 이 친구가. 거래량 볼벤이 줄어들고 있고, 그죠? 거래 볼륨이 줄어들고 상승 다이버전스 동시에 상방을 돌파하는 캔들, 몸통 캔들. 이게 우리 공식상 매수 신호잖아요. 그죠? 꼭 지나가고 나면 보이죠? 요걸 잡으셔야 됐던 신호고, 요 파동을 갱상을 하고 있고, 그냥 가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이 자리를 만약에 준다면 뭐 1220만원, 30만원 전후가 제일 노멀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네. 요 자리를 준다면 우리가 매수에 대한 얘기를 하겠지만 이렇게 무너뜨리는 그림은 좋지 않습니다. 지금은 1, 2, 3 이렇게 빠지는 게 좋습니다. 1, 2, 3 이렇게 가는 그림이 제일 좋습니다. 그렇게 좀 이 자리를 좀 줬으면 해요. 줘야 여러분들이 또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나오니까 여기 내려오면은 또 한번 도전해 봅시다. 그렇겠죠? 다른 알트코인들도 비트랑 똑같은 흐름이고요. 비트가 좀 반등을 하면서 알트들도 동반 반등을 조금은 했습니다. 조금은 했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비트의 방상 첫 파동처럼 예쁘게 나온 친구는 없습니다. 예쁘게 나올랑 말랑 하는 친구가 리플이에요. 참고하시면 되겠고, 리플은 사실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 들어가는 게 좋겠지. 거래 살짝 증가하고 있죠. 그죠? 들어가는 게 좋겠고, 이제 거의 눈 좀 좋아하시는 분들 쪼려 보실 정도 됐다. 그리고 밑에 빠지는 거는 쫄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무조건 반등 나올 테니까 여기서는 액션 취해도 됩니다. 290원 라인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해서 탈출하면 되니까, 그죠? 탈출하면 되니까 매수를 취해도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이더리움도 아까 팔까 말까 망설였거든요. 제가 이제 이더리움 평단이 <laughs> 21만 9천원 정도 돼요. <laughs> 준비한 게 물렸어. 그죠? 그래서 탈출할까 말까 망설이는 찰나에서 빠지더라고. 근데 이 금액이 빗썸이다 보니까 팔기 아깝더라고요. 나 비트였으면 팔았을 텐데. 어쨌든 그래서 지금 또 살짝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제가 액션을 취할까 안 취할지는 또 전략을 세우겠죠. 하지만 아직까지 상승 파동이 나쁘진 않은데 조금 애매합니다. 비트보다는 조금 약한 흐름이라서 그 정도 상태고 나중에 또 한 번 더 발산이 될지 안 될지 그걸 또 봐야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비트를 따라 비트코인 캐시가 좀 낫네.
비트를 따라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비트처럼 예쁜 상승판을 만들어내고 있지는 않다. 그래서 우리가 뭐 어느 정도 자격적으로 지금 알트들은 자리를 잡아나가고 있는 단계다. 언제 출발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아직도 매집의 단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매집 원래 길거든요. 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인 사실 뭐 1, 20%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맨날 1년에 30%만 먹어도 큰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아주 지겨우셔도 사실은 좀 큰 손절 하나 딱 잡아두시고 존버를 조금 하고 계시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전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이득이실 것이고, 네, 그런 상태입니다. 네. 솔브케어도 이제 뭐 좋은 모습 보여주다 물어버리죠, 그죠? 밀어버리죠. 비트 뭐 이런 종목들 길게 볼 거 안 되잖아요, 그죠? 메탈도 마찬가지. 이더리움 클래식 나쁘지 않죠. 그래서 뭐 나쁘지 않다는 말 정도는 아니죠, 그죠? 나쁘지 않다는 말. 어제 같은 어감과 오늘 같은 어감은 다르잖아요, 그죠? 어제는 적극적으로 <laughs> 매수를 노려보셔라. 금액만 맞춰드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엘리어트 파동 3파가요. 엘리어트 파동 3파가 보시면 저희가 공부방에 정리가 돼 있는 자료인데요. 이래요. 기다리던 조정은 잘 오지 않으면 대대상승의 대부분이 3파에 결정됩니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3파동이 그냥 진행돼서 가버린 겁니다. 연장파까지 발동되면서. 아까 파동 보여드렸죠? 카운팅해 놓은 거 어디 갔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3회 이 3파 연장파가 진행이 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르겠어요. 다이고널 그려줄지 이런 식으로 한번 빠져줄지, 그죠? 빠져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려와 줘라. 우리 구독자님들 매수자리 좀 주자. 나한테 쫄보들 많으니까 아직 우리 구독자님들 매수자리 한번 주고 손절 짧게 한번 도전해볼 가치가 있는 자리를 한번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요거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어제 말씀드렸던 시나리오 중에 그냥 목표값을 와버렸어요. 1280에서 1300 사이였죠. 그죠? 그냥 와버렸기 때문에 일단은 좀 더, 그래. 이렇게 좀 읽다가 만약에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오면 이것도 그래. 우리는 조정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 우리 원칙이니까 씁쓸하지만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자, 방송 이 정도 하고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다시 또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송구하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